안녕하세요, 전인구입니다. 지금 제가 출장을 계속 와 있어가지고 라이브도 못했고 영상을 자주 찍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오늘 코스닥이 많이 떨어져서 영상을 좀 빨리 찍어야 될 것 같아서 지금 제가 영상을 찍는데요. 지수들을 좀 봤어요. 뭐가 문제인가 지금 체크를 해보고 저도 좀 결론을 지어보면은 코스닥만 떨어졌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뭐 코스피도 그렇게 많이 떨어진 것도 아니고 아시아 증시들 중에서도 코스닥에 준하는 만큼 지금 하락한 곳들이 없습니다. 뭐 오히려 상승한 국가들도 있죠. 아시아들을 보면은. 그리고 미국장을 보면은 최근 며칠 동안 오히려 반등세를 보여줬지 뭐 하락하거나 굉장한 충격을 주지도 않았습니다. 뭐 어제 미국장 같은 경우도 보면은 오르다가 파월 발언으로 좀 하락하긴 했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게 뭐 완전 하락세가 아니라 거의 약보합권으로 마무리를 했고 지금 같은 경우도 나스닥이 상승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뭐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뭐가 이상한가 봤었어요. 제가 지금 컴퓨터로 해가지고 종목들을 한번 쫙 봤습니다. 개별 종목들을 다 봤더니 공통점이 있지 않습니다. 뭐 반도체면 반도체가 다 떨어졌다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제약주 같은 경우는 지금 몇몇 제약주들 시총 상위권 코스닥 제약주들을 보니까 최근에 호재들이 좀 나오면서 외국인들이 꽤나 큰 매수세를 보여준 거 하나 있었고, 나머지들 시가총액 상위주 코스닥들 같은 경우는 외국인들이 뭐 어제도 팔고 오늘도 팔고 하면서 많이 밀었다라는 점이 하나 있었고요. 그렇다고 해서 특정 종목의 어떤 이유 때문에 하락했다 이렇게 보기에도 좀 어려운 것들이 있어요. 전반적으로 뭐 2차전지 쪽 관련도 많이 떨어졌고 반도체 관련도 떨어졌는데 그런 모든 또 그 섹터가 다 떨어졌냐? 또 그것도 아닙니다. 그 와중에 외국인들이 사들인 섹터들도 있었고 하락한 섹터 안에서도 외국인들이 매수세로 나온 그런 종목들도 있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뭐 어떤 특정한 이슈로 떨어졌다라고 말하기에도 약간 어려운 감이 있다라 볼 수 있고, 그리고 코스피랑 코스닥이 이렇게 밸런스가 무너진 상태로 하락한 적도 거의 없었다라는 거죠. 거기다가 오늘 같은 경우 보면은 외국인들이 선물 계약을 친 걸 보니까 9,500계약 정도를 순매수를 했습니다. 그렇다는 건 외국인들은 지금 지수에 대해서는 저렴하다라고 판단을 했고 샀다라는 거죠. 다만 나쁜 거 하나는 환율이 1,300원을 넘어갔는데 뭐 그거 같은 경우는 달러 지수와 지금 맞물려서 그렇게 된 점들이 있었고, 지수가 하락한다라는 것 자체가 환율이 올라서 하락했다기보다는 그냥 지수가 내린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환율이 오르는 게 동시에 나오는 현상들입니다. 그래서 뭐 환율 때문에 그렇게 됐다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고, 지수가 내리면서 환율도 어느 정도 좀 올랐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코스닥 같은 경우를 보면은 외국인들이 오히려 순매수를 했어요. 오전에 한 9시, 10시까지만 해도 외국인이 순매도로 해서 세게 나오고 있다가 한 오후 1시경으로 하면서 코스닥이 외국인 순매수로 바뀌었고, 마지막에 장 마감할 때는 외국인이 한 900억 정도의 순매수로 마감을 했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는 달라요. 외국인들이 순매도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하락률은 코스닥에 비해서 굉장히 미미했죠. 그럼 어떤 특징일까 또 찾아봤더니 제가 추론할 수 있는 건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신용잔고였는데 최근 일주일 들어서 신용잔고가 2조 정도 빠졌어요. 그러니까 신용이 빠졌다라는 거는 개인적으로 신용 투자한 사람들이 물렸을 때 그거를 팔고 나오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이 대중의 심리를 계산해 보면은 여러분이 생각해 보세요. 빚투를 했다 쳐요. 그렇게 해서 10% 정도의 손실이 났다라 칩시다. 신용을 쓰게 되면 20% 정도의 손실이 났을 거예요. 그러면 신용 쓴 사람들의 심리는 기본적으로 원금을 어떻게 해서든 복구해야겠다라는 마음을 가져요. 그러면 두 가지 선택을 합니다. 본인이 그냥 버틴다던가 아니면은 그 신용으로 샀던 거를 팔고 다시 신용으로 다른 종목을 삽니다. 신용 잔고가 최근 같은 경우 잘 하락하지 않았었던 이유도 이런 이유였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최근에 어떻게 일주일 만에 신용잔고가 2조 이상 하락을 하느냐? 이거는 주가가 최근에 많이 하락했어요. 그래서 반대 매매로 나오는 물량들이 아닌가 이렇게 추론을 해보고 있습니다. 반대 매매에선 답이 없죠. 신용을 내가 유지하고 싶어도 강제로 청산을 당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날아가는 거거든요. 대표적으로 지금 코스닥 지수 그 종목들을 보면은 시총 상위주들 중에서 하락률이 10%씩 나오는 게 지금 예산일처럼 막 나오고 있습니다. 되게 흔한 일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지금 코스닥에서 신용을 걸었던 개인들이 청산을 당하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밖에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는 하락률이 그렇게 크지 않고 기관이라던가 외국인이라던가 돈이 워낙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제 그 청산 당하는 물량이 그렇게 많지 않을 거고 10%씩 9%씩 하락하는 게 별로 없습니다. 예를 들어 3%, 5% 빠졌다 하더라도 신용을 쓰면은 6%, 10% 정도 하락으로 그치겠죠. 근데 지금 코스닥 같은 경우는 하루에 10%씩 빠진 것들도 많아요. 그러면 이게 한 20%, 30% 하락률을 보였을 겁니다. 근 일주일 사이에. 그럼 그 상태에서 신용을 썼다라 그러면은 손실률이 40%에서 60% 정도 나갔겠죠. 손실률이 60% 정도 나갔으면은 신용 반대 매매가 걸렸을 겁니다. 그러면은 오늘 많이 하락한 이유들 중에 하나도 뭐냐면은 반대 매매로 청산당한 물량들이 있지 않았나 보고 있고, 그렇게 되면 내일 코스닥 같은 경우는 반대 매매 물량이 내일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보고 있어요. 그러면은 수급적으로 나빠진다는 거죠. 기업도 보면은 밸런스라는 게 있는데 밸런스 다 붕괴되고 코스닥 위주로 하락했다라는 거는 코스닥에 투자한 신용을 투자한 개미들이 제일 많기 때문에 여기가 먼저 터졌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하락세가 지속된다라 그러면은 코스피에서도 신용 반대 매매들이 나올 수가 있겠죠. 하지만 뭐 더 하락해야지만 나올 수 있는 일들인 거고, 뭐 지금 제가 상황으로 봤을 때 미국장이라던가 아시아장들을 봤을 때 이게 코스피까지 신용 반대 매매가 나올 가능성은 아직은 많아 보이진 않습니다. 우선은 코스닥이 제일 급하고, 근데 내일 코스닥 반대 매매가 많이 나오게 되면은 우선은 한국장에 대해서 굉장히 심리가 나빠지겠죠. 그렇게 되면은 코스피에서도 반대 매매라던가 투매 현상이 나올 가능성도 있긴 있다. 하지만 저는 이제 코스닥에 국한해서 지금 보고 있는 중이고, 오히려 외국인들이 지금 선물 계약을 굉장히 많이 샀어요. 유례를 볼 수 없을 정도로 한 근 반년 중에서 이렇게 단기간에 선물 매수를 하는 경우는 좀 처음 본 것 같습니다. 그렇다는 건 외국인들 입장에서 지금 코스피 지수가 너무 낮다라고 판단한 것 같고, 뭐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9월물까지 시간이 많이 남아있거든요. 뭐 페이크일 수도 있긴 합니다. 이렇게 주식이라는 건 정말 알 수 없는 것 같아요. 뭐 오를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고, 하지만 많이 떨어지면은 결국은 새옹지마다 결국 다시 오르기 마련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당장을 보지 말고 좀 더 미래를 보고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본인들이 주식을 샀을 때 마음이 있을 거예요. 이 기업은 정말 매력적이고 나는 이 기업이랑 동업을 하고 싶어. 그래서 샀는데 여러분이 파는 이유는 뭡니까? 그 기업이 나빠서가 아니라 그냥 주가가 떨어지니까 팔아요. 분명 나는 기업에 투자할 때 투자자의 마음으로 들어갔다가 손실이 나니까 바로 그 기업을 던져버립니다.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정말 그냥 이 주가만 바라보고 들어온 사람이 된다는 거죠. 결국 투자자는 돈을 벌어야 되겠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저 사람과 동업을 한다는 생각으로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가장 힘들 때 동업으로 참여하는 사람이 먹을 게 큽니다. 그 회사가 가장 잘 될 때 동업으로 참여하게 되면은 내가 먹을 게 적다라는 거. 그러면 지금 힘들지만 앞으로 좋아질 기업에 내가 동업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기다려 볼 만한 투자가 되는 거고, 앞으로 망할 것 같은 기업에다가 내가 지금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거는 빠져나오는 게 낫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장이 안 좋으니까 다 파세요, 다 사세요가 아니라 내가 가진 기업에 따라서 다른 판단을 내려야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제가 투자한 기업에 대해서 사업적인 마인드로 믿고 있고, 그리고 그 기업은 계속 성장하고 있고 불황에도 성장할 거라 믿는 기업이기 때문에 저는 그냥 동업이라는 마음으로 같이 기다리고 있고, 지금 시간을 나눠서 텀을 두고 분할 매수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또 여러분들도 힘들수록 더 이성을 차리시고 정확한 판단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출장을 마치고 나면은 아마 주말부터는 영상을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주말 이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힘내세요.